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?
아, 저 그날 진짜 좋았습니다.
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공구 같은 거 많이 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.
네, 맞아요. 왜냐면 진짜 그 tool belt 하나, 주머니 하나, 끝. 그 큰 장비가 콤프레셔 하나, 커터기 하나, saw 하나,
거기는 이제 뭐 많이 많이 이제 뭐 작업하는 곳이 아니니까 수고만 수고만 작업하는 거잖아.
타카
그러니까
그렇게 그렇게 하시고 하시더라고요.
돈을 벌겠다는 목표를 정하셔야 됩니다. I can I can do it. You can do it. We can do it.
Yes, I can.
Okay. Okay, buddy. <laughs> Did you understand? I got it? You got it? 아, 아, 우리 앞으로 영문을 대화를 해야 되는데, 아, 좀, 이, 글로벌하게. 근데 그 빨간 장갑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이고 저, 저 너무 좋던데 그래서 열 열 개 샀어요.
10개. 3,000원. 2,000원.
네, 3,000원, 3,000원.
아, 아, 잘 다녀서 다행이네.
네, 아 너무
안 그래도, 아, 궁금해서 되게, 이런 가셨는지.
네, 가, 가, 갔죠. 무조건 갔죠.
그러니까 좀 제대로 하시는 건지.
이- 여기서 약속하고.
근데 이 하나라도 딱 빨리 제가 안심이 된단 말이에요. 아, 그럼 하고, 하고 계시는구나. 밖에는.
아, 예.
왜냐면 사람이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일 잘하고 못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약속된 시간에 사람이 도착을 했는지 갔는지 안 갔는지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.
아유, 아, 저는 그 제주도 사진 보시고 바쁠 줄 알고
아니죠. 그래서 일부러 올린 거예요. 아,
와서 말씀드린 거예요. 다음부터 만약에 가게 되면 바로
그럼요. 지금도 그 현장 지금 어 어제 캔슬 났지만 이게 약속을 안 지키는 거란 말이죠. 아 우리 우리 해리님도 똑같구나. 이 해리님도 어쩔 수 없구나.
아,
그래.
저는 무조건 갔죠 거기.
보- 볼장 다 봤다. 그래. 그걸로
그래서 저기 뭐냐 그날도 조금 이게 차 타고 가서 헤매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지하철 타고 갔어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죠. 음, 뭐 가볍게.
예, 예, 그 그냥 장갑 하나 들고 가볍게 갔죠.
네. 아,
예.
잘하셨어요.
아, 아우 그날 진짜 너무 도움 많이 받았어요. 많이 배우고
거의 지금 스킬을 길러놓으셔야 지금 어디 아니다. 절대
그래도 여기 학원에서 배우고 가니까 막 뭐 야 간에 잡고 뭐 여기 달 때 뭐 달아야 되는데 뭐 뭘로 잘라 와봐라 뭐 야 여기 야 사쿠리 사쿠리 한 여덟 개 잘라 그러면 막 거기다가 이제 그 막 천장에 올라온 데도 있고 내려온 데도 있으니까 내려온 데는 그걸로 해서 내리고 막
아, 소리 레벨 그렇죠. 내리고
그리고 또 그 하나 또 그날 가서 배운 게 그 달대를 만들더라도 그 고- 천장에 고정하는 그 다루기는 결을 보고
있죠. 어 결을 보고
결을 보고 해야 하더라고요.
아 결을 보고
예, 결을 안 보고 하면 그냥 그 막 맞으면 그냥 다 쪼개지더라고요.
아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딱 결을 이렇게 확인하시고 딱 반, 만든 다음에 딱딱 쏘더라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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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, 아, 우리 해리님, 아, 좋습니다.
아, 저 진짜 많이 그날 가서 많이 많이 봤어요.
아, 좀 더 큰 데 가서 좀 보고 오셔야 되는데, 진짜, 예,
근데요. 예, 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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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용재 목수님 그 같이 하시는 선배님, 여기는 되게 작은 현장에다가 그지 같은 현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그렇죠. 아,
왜냐면 원래는 몰딩만 치고 와서 금방 끝날 일인데 그 석고보드 천장이 무너지는 바람에
음, 아, 그러니까, 그렇죠. 그렇게 현장 항상 변수가 많더만요.
예. 그래서 막 그분이 그러시래요. 야, 이걸 너 혼자 할 수 있다고 그랬다고? 둘이 안 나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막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예.
어, 그러니까, 그래서 봐. 그걸 또 사오셨네. 안 그래도, 안 그래도,
뽕, 뽕보드 기증받아서
아, 누구한테요?
이 목수님.
어, 아, 그래요?
예. 거기서는 현장, 현장에서는 저희는 타카핀으로 하잖아요. 거기서는 실리콘 하고 글루로 예.
글루로. 아, 그게 왜냐면, 글루는 콘크리트 벽이에요, 콘크리트 벽.
예, 맞아요. 예.
예, 거기는 타카를 못 쏘더란 말이에요.
예. 예.
아, 아, 우리, 아, 윤마담, 어, 어, 어느
컵이 좀
아, 그래요? 그러면 레지, 레지던스. 아, 커피가 맛있군요.
맛있습니다.
아,
선생님 오늘 저 뭐 크라운 몰딩 하나요? 아니면 라운드 용물 천장?
어, 지금, 지금, 천, 천정 어디까지 하시는데요?
지금.
양면 아니 양면 천장 끝나고 마이너스 천장을 아니 거기를 마감을 안 해요.
마이너스까지 끝내셔서
가운데를 덮, 덮을까요?
예, 덮어버립시다. 예. 오늘 그거 끝내 크라운 몰딩 갑시다.
덮고
선생님 저는 오늘 뭐 할까요?
아, 천장 뜯읍시다.
알겠습니다.
예.
이게 라운드 우물천장인가요? 이게, 이게 라운드.
예, 예, 예.
그다음 원형은 그냥 아예 동그라미.
예, 예, 예.
저는 뭐를 할까요? 문틀을 할까요? 아니면 원형은 아직 안 했는데 그거는 나중에
아, 이제 문터 들어가셔야죠. 마, 어차피 안 쓰실 거 아닙니까? 뭘 굳이 하시려고 그러십니까? 써먹지도 않으실 걸.
모르죠.
문터를 한번 해봅시다.
예.
예.
저, 저희 그 파주 미분당이 여, 13평인데 40평짜리 저기 그 에어컨을 천장형 에어컨을 시스템 에어컨을 두 개를 달았어요.
아, 지금 거기 저 금농장 금, 예.
예, 파주요. 예, 예. 근데 여름이 되면은 주방에서 육수, 특히 육수 끓일 때 되면은 그렇게 여유 있게 달았는데도 주방 온도가 한 30도가 넘게 올라가요.
그렇죠.
그래서 문제를 좀 찾으려고 했는데
아니, 저 거기서 뭐 에어컨 두 대를 달았다고요?
예, 예. 홀 쪽에 하나
몇 평짜리인데요?
40평짜리 에어컨.
두 개를요.
예.
근데 그 문제 있는데 그러면.
그러니까 그게 원인이 뭔지 그래서 뭐 저 그 후드에서 다 빨아들이는 게 아닌가.
그 아니죠. 그러면 후드에서 빨아들인 거 더운 열기를 빨아들이죠.
그렇죠. 근데 그 그게 이게 너무 후드가 너무 세서 아예 냉, 냉
아, 그건 아니고요. 그건 아니고. 근데 왜냐면 밖에가 차가워야 그 차가운 공기가 빠져나가는데 에어컨이 그 감당 그게 그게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.
예. 그렇죠. 그렇다고 뭐 여기가 청고가 높은 데도 아, 아닌 데라서 예.
그렇죠. 그, 그 몇 평 돼서 그 40평짜리 두 개면 어마어마한 건데.
예. 예. 그러니까 막 주방이 30도까지 올라갈 때면 이게 열기 때문에 홀까지 더워져서 손님들이 예.
그러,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면 뭐 문제 있는 거죠, 그거는.
예.
거기, 호, 얼마나 넓다고요?
그러니까.
아이고.
똑같은 거의 똑같은데 제가 일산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여기 여기만 그래서 실외기 문제인가 해서 실외기가 건물 사이사이 엄청 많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요. 예.
그 건물 사이사이에. 그래가지고 원래 저기 다른 그 옆 건물 실외기랑 마주 마주보고 대- 설치하면 안 되는 자리가 거기밖에 없어가지고 거의 마주보고
아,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. 그러면은 어, 쉬시는 날 없습니까? 하루 그 주방에 그 안 돌리고 아니면은 영업 전에 조금 일찍 하면 안 돌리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죠.
예, 예, 예. 아, 테스트요.
예, 예.
예.
제가 보니까 에어컨이 제 기능을 못 하는 것 같은데요.
그래서 뭐 그 캐리어 에어컨인데 우리 와서 봤는데도 뭐 에어컨 작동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또 하고.
근데 뭐 문제가 있는 거죠, 그 정도면.
예.
80회라는 얘기잖아요, 두 대면.
그렇죠.
그 정도면 펭귄도 얼어 죽을 <laughs> 동사하는 그런 수준입니다.
예.
자, 오늘도 한번 바짝 한번 달려봅시다.